둘 다 사망할 수 있는 주제로 토론을 벌이는 두분 사망 토론의 믿고 보는 MC 최성민입니다. 자, 오늘도 토론을 위해 두 분 나오셨는데요. 먼저 우리 이상준 교수님. 네. 자, 그리고 꼰대 박영진 훈장님.
MZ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훈장 박영진이옵시다. 어?
네.
저기 왜 박수 안 쳐? 너 끝에 가 종아리거든.
네. 저희가 그 마지막 코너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텐션이 안 떨어졌어요.
네.
아, 우리 관객분들 대단합니다.
아,
그럼 저기 또 우리 동년배가 있어서 그래. 아 그래 친구. 어. 친구. 그래.
친구예요? 예, 알겠습니다.
친구야.
예.
자, 오늘 주제 공개합니다. 당신의 연애 상대는 술 먹고 미쳐 날뛰며 웃는 애인데 술 먹고 이유 없이 우는 애인.
나
아, 뭐, 지금 술렁술렁 되죠?
왜 니들끼리 토론을 해?
<laughs>
아, 우리가 할 거야 이제.
제가 아까 조수봉 때에도 살짝 나왔잖아요.
예.
오늘 관객분들은 코너를 같이 만들 줄 알아요.
예.
그러니까 본인들이 지금 벌써 토론이 시작된 거예요.
아, 야.
예.
이래서 MZ 놈들을 받으면 안 돼. 우리 동년배들 깔아놓잖아. 가만히 있어. 한마디도 안 해.
근데 왜 어머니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네.
아, 팬이에요.
아유, 우리 친구야, 우리
어허.
아,
친구. 몇 학년 몇 반이요?
네.
6학년 4반이야.
아유.
아, 몇 학년 몇 반이신데요?
나 4학년 2반.
근데 무슨 친구예요?
친구야.
<laughs>
우아래 20살은 다 친구야.
어머니 계속 웃어. 어머니가 계속 웃으셔가지고, 예.
네. 자, 일단 코너 시작도 안 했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먼저 박영진 훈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요즘 MZ 놈들이 이게 주사 부리는 것 자체가 문제야. 어?
오.
아니 술 그거 몇 잔 먹었다고 정신줄 내려놓고 칠렐레 팔렐레 하고 헛소리를 하고 있어 이것들. 어? 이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회식 자리에서 MZ 놈들 눈치 보면서 부장들이 그래 뭐 마실 사람만 마셔 이러니까 이게 다 약해지는 거야. 어? 뭘 MZ 놈들한테 그 의견을 물어봐. 다 해 하고 까가지고 다 들이부어야 돼 그냥. 술 먹거나 말거나 그냥 토하거나 말거나 막 다 주유구처럼 그냥 다 쑤셔 넣어야 돼 이렇게.
오.
칼칼칼칼 오라이 칼칼칼칼 오라이 칼칼 이게 다 넣는 거야 그냥.
야. 아, 오늘 애드립이 터지네요.
아이 우리 친구 와서 그래.
예. 예.
마, 어? 이 세상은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거야.
어.
요즘 MZ 놈들 회식할 때 봐봐. 이거 봐라 이거. 이게 MZ 놈들이 회식할 때 이렇게 한다 이거. 어? 과자 쪼가리 몇 개 갖다 놓고 이거 뭐 초등학교 뭐 생일 잔치 아니야 이거. 어? 아니 돼지고기 덜 익은 걸 이걸 왜 먹는 거야 도대체. 아니 이거 먹고 뭐 이거 강해질 수가 있겠냐고. 물론 우리 때도 과자 쪼가리에 술을 먹기는 했어.
어.
근데 이게 아니지. 스케일이 달라요.
어떻게 먹었는데?
과자 쪼가리에 이렇게 먹었어. 어? 이 정도는 먹어야 돼. 그럼. 근데 여부분만 잘 보잖아. 그러면 잘 정돈된 가로수길 같아. <laughs> 아주 산책하고 싶어. 아무튼 나 때 회식은 이게 회식이야 이게. 어? 놀랄 정도지. 이게 다 봐봐 이거 지금 어? 아까 그게 가로수길이었으면 이거는 거의 아마존이다 아마존. 응, 뭐 간도 졌습니다. 위장도 졌습니다. 췌장, 소장, 대장 다 졌습니다. 아마존 전전전전. 이게 아마존이야.
오.
오, 저 아저씨 봐라.
오.
그리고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이제 부장님인데 잘 보면 표정이 웃고 있어.
네.
이게 여기 지금 주제에 보면은 술 먹고 미쳐 날뛰며 웃는 애인이야. 이 애인이 지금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해봐. 좋아? 안 좋잖아. 그래서 우는 애인이 낫단 얘기야.
오.
이상입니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예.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무슨 무조건 뭐 미쳐 날뛰고 뭐 소리 지르고 해도 우는 거보다는 웃는 게 더 낫죠. 예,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
우리 누가 와가지고 야, 내가 여자 소개시켜줄게. 너 이상형이 뭐야? 그럼 우리 남자분들 뭐라고 합니까?
어.
그죠? 이쁜 여자죠. 울고 웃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쁜 여자면 돼요. 그리고 웃는 여자가 이쁜 게 아니라 이쁜 여자가 웃는 겁니다. 그리고 이쁜 여자가 웃었을 때 남자도 따라 웃죠.
오.
그게 맞는 얘기가 뭐냐면은 저 오늘 한 번도 안 웃었잖아요. 반대로 생각하면 여러분들도 똑같을걸요.
어.
자, 보세요. 자, 소개팅 해줄게. 근데 술 먹고 막 소리 지르고 미쳐 날뛰는 손석구 있고 술만 먹고 우는 이상준이 있어. 누구 만날래요? 손석구잖아요. 왜? 웃으니까. 우는 이상준은 싫은 거야. 손석구랑 이상준은 같은데 웃기 때문에 아니라고요?
아.
자, 바꿔서 해볼게요. 그러면은 술 먹고 미쳐 날뛰며 웃는 이상준이 있어요.
네.
그리고 맨날 술 먹고 우는 손석구가 있어요. 여러분 누구 만날래요? 일어나봐요, 여자분. <laughs> 예, 잠깐 자리에서만 그냥 제자리에서 일어나봐요. 둘 다 손석구라고 했죠. 큰 소리로. 그쪽 목소리만 들렸거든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민영이. 예, 자, 남자분들만 대답해 주세요. 예, 술 먹고 미쳐 날뛰는 민영이가 있고요. 예, 술 먹고 이유 없이 우는 아이유가 있어요. 누구 만날래요? 아이유. 그렇죠. 야, 그럼 반대로 술 먹고 미쳐 날뛰는 아이유가 있고요.
어.
예, 술 먹고 이유 없이 우는 민영이가 있어요. 누구 만날래요? 아이유. 기분이 어떠냐?
아니 왜 관객한테 왜 화풀이를 해요?
나는 이걸 맨날 당해. 고맙습니다. 앉으세요. 예.
자, 다 필요 없어. 자, 그럼 내가 바로 왜 우는 애인이 더 좋은지 체험을 통해서 내가 알려줄게.
체험이요?
자, 간단해. 그냥 다 울어봐. 자, 울어봐.
오.
봐, 얼마나 좋아. 어?
<laughs> 뭐가 좋아요?
이상입니다.
예? 뭐요?
됐어. 좋잖아.
이게 끝이에요?
끝이야, 다 좋잖아.
<laughs>
체험을 했잖아.
아 근데 자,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가시나 본데 제가 그럼 상황극을 통해 가지고 예, 왜 웃는 미쳐 날뛰면서 웃는 여자랑 왜 만나야 되는지 제가 상황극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가 좋아요? 아, 네.
예, 제가 예, 춤추시는 거 우연히 봐가지고 저 빨간색 머리 검은 티, 예, 잠깐만, 예, 저랑
아, 빨간색 머리. 아.
아,
함께 한 번만 해주시면
오,
팥죽색 머리.
고맙겠습니다. 예, 제가 아까 봤는데 끼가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예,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이쪽으로
예, 예.
자, 술 먹고 미쳐 날뛰면서 웃는 애인이 왜 좋은지 상황극을 통해서.
잠깐만. 예. 예, 제가 상황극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다 이끌어가니까 예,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맞아요?
예, 편안하게 이제 제 개그에 탑승했다고 생각하시고
아, 네.
네.
편안하게 웃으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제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19살이에요.
예.
19살이요?
네.
야, 이거 제대로
자,
잠깐만요.
MZ네.
잠깐만요.
예.
제대로 MZ야.
19살이면은 술을,
이게
야, 안 돼.
아니 고등학생 아니에요?
자, 이거를
네.
고3이잖아요.
네.
우리가
<laughs> 왜 이렇게 왜 당황, 왜 돌발 상황이기 때문에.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래서 MZ를 받으면 안 돼. 술도 못 마시고 말이야.
하여튼 이거 MZ 것들이 개그 보러 와가지고 진짜. 어머니 나오세요, 어머니.
음료수.
나와요, 어머니.
아, 어머니 나오래요. 자, 저희가 왜냐면 주제 자체가 술이 있기 때문에.
거의 이 정도면은 예.
예.
사실 근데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이거는 방송이 아니라 지금 거의 뭐 행사예요 지금. 이 정도 스케일이면 이거 행사예요, 행사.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마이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네. 제가 그 나이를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그래.
네.
뻔했네요.
아이고,
들어가요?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아따 마. 아, 내 친구 봐라. 야, 진주가 지금 몇 개냐 지금.
예.
아따 마.
아, 연상을 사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예.
예.
요즘 연상이 대세잖아요.
예. 제 여자친구 역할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예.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최정옥.
정우
정옥.
네, 정옥.
예.
우리 오기.
<laughs> 네네네네네네네네.
예. 정옥아라고 해도 상관이 없죠? 예, 알겠습니다.
네, 거기니까. 네네.
예, 그래요. 예.
거기니까. 거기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얘기하면 이제 술만 먹으면은 막 미쳐 날뛰는 막 웃는, 예, 약간 술만 먹으면은 웃는 역할.
웃고 날뛰는.
술만 막 계속 웃는 거예요. 막 무슨 말을 해도 웃고, 예, 막 그런 역할이에요.
네, 웃는 게 내 특기니까.
아, 그래요? 예.
오.
계속 웃으시면 되는 거예요.
최고 최고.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예.
자, 일단 어머니가 다 이해하신 것 같아요.
예, 이해한 것 같습니다.
예.
예, 한번.
자, 우리 정옥 씨죠, 정옥 씨.
네, 정옥.
예, 국내 최초 60대 어머니랑 하는 상황극.
자, 사망토론 최초 아니에요, 최초.
예, 최초입니다.
예.
예.
네네네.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호가 술 많이 먹었다. 술 많이 먹었어. 예. 어머니 아까 이해하셨다면서요.
웃으세요. 이 정도 이해 못 하신 것 같아요. 계속 웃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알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진짜 어머니처럼 제 고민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요. 상황극 여자친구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자. 아, 정호가 오빠 많이 취했다.
뭐야 엄마야.
많이 취했어.
속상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해. 다 얘기해, 다 얘기해.
정호가 한 잔. 아, 정호가, 뭐 이거 그 정호가, 정호가, 씨.
다 얘기해, 다 얘기해.
정호가 한 잔 하자. 정호가 한 잔, 한 잔, 한 잔. 아, 정호가 왜 안 마셔?
어?
안 마셔, 정욱이.
마셔야지.
아, 형 마셔.
물이요, 물.
물이에요, 왜? 네.
지금 진짜 술인지 안 먹고 안 드시는 거예요.
<laughs> 정욱이 많이 취했네. 정호가 마셔, 물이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가, 정호가, 정호가, 정호가.
죽인다.
예, 정호가.
응. <laughs> 얘기를 해, 얘기를.
친구야, 친구야.
상준아, 얘기를 해.
뭐라고?
얘기를 하라고.
<laughs>
얘기를 해. 좀 답답하지? 내가 얘기를 안 하니까 답답하지?
<laughs> 답답해, 답답해.
나도 너가 안 웃어서 답답해.
아, 네.
아유, 웃는다. 정호가! 정호가! 아니, 나 얘기하잖아. 왜 이렇게 웃어? 나 얘기하잖아. 왜 이렇게 웃어? 나 얘기하고 싶다고 왜 이렇게 웃어? <laughs> 정호 좋아.
<laughs> 웃어, 웃어, 웃어.
정호가, 우리 건강하자.
아.
정호가, 사랑해.
여보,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뭐라고? 뭐라고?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내가 결혼했잖아.
어?
나 결혼, 내 남자친구인데 우리 아직 결혼 안 했잖아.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laughs>
나 남자친구인데
결혼할 거잖아. 할 거잖아.
우리 결혼할 거잖아.
할 거잖아. 그러니까 여보 사랑해.
근데
여보 사랑해.
둘이 주고받고 있어.
이거 불륜이에요? <laughs> 불륜 관계예요? 이게 뭐 상황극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아,
한잔하고 웃어, 웃어, 웃어.
너 여보 있어?
웃어, 웃어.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아, 술을 한 잔 줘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안주 없이 한 병을 다 드시면 어떡해?
그거 <laughs>
야, 여보 사랑해 이러고 있는데 누가 술을 줘?
딱 첫 번째. 여보 사랑해.
아 이게 상황이 딱 맞는데요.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니 이게 상황이 딱
그래.
이거 맞는 거
맞잖아요.
그래, 계속 웃잖아.
아, <laughs> 뭐라고요?
생각하니까 너무 웃어. 너무 좋아.
뭐 왜 줬다고요?
아, 요거 맞을 생각.
<laughs> 나 이거 맞는데.
한번 틀려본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방송 보면서.
정호가 그래도 우리가 일주일 동안 준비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는 좀 하게 해줘야지.
그래, 해, 해, 해.
정호가 오늘 방금 부모님한테 전화 왔는데 오늘 집에 안 들어오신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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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집 빈다.
어. 근데 우리 집도 비었는데.
야 매운맛이야 매운맛. <laughs>
아저씨 오늘 집에 왜 안 들어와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뒤에 내용이 많이 준비돼 있지만 다 하지 않아도 웃는 여자를 만나니까 이렇게 즐겁잖아요.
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2층으로 가지 마시고요. 그냥 지금 바로 집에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거 먼저 나가세요. 예, 먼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준 씨가 준비한 거를 3분의 1도 못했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준비한 것보다 훨씬 재밌었어요.
아, 예, 맞아요.
예.
재밌어요. 재밌었는데 이럴 거면 내가 왜 이렇게 일주일 동안 아이디어를 짰을까?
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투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결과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자, 지금 바로 투표해 주세요. 자, 과연 야, 오늘 결과가 정말 자, 우리 허영지 씨는 어떤 겁니까? 1번, 2번. 1번, 아, 웃는 게 낫다.
웃는 게 낫죠.
영일이 형님은 1번.
아, 1번 웃는 게 낫다고요?
광수, 다 웃는 게.
웃는 게 낫다고? 아, 지금 봤는데?
보고도 이래? 보고도
난 우는 걸로 바뀌었는데? 난 차라리 우는 게.
아, 이상준 씨 우는 걸로 바꿨어요?
나 저걸로 바꿨어. 예.
그럼 둘이 바꾸실래요?
일로 와 그럼 너.
오!
아, 결정하세요. 아직 결과를 모르니까. 자, 결과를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가, 헐, 헐.
오! 자, 즉석에서 뭐 짠 것도 아니고요. 네, 좋습니다.
웃기려고 조작하면 안 돼요.
예, 자, 과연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결과 공개해 주세요. 자, 과연 와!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